안녕하세요. 저는 최우준이라고 하고 이제 남성복, 에스모드 남성복 삼십 기 졸업한 후에 지금 솔리드옴므 디자인팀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어, 처음에는 패션에 관심이 없었는데 이제 사회생활을 하다 보니까 이제 사람들에게 보여지는 이미지나 이제 나를 표현하는 직접적인 수단이, 수단들이 되게 중요하다는 것을 늦게 깨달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직접적으로 바로 볼 수 있는 패션 이제 꾸미는 거 그런 거에 대한 관심이 늦게 생겨서 좀 공부를 늦게 시작을 하게 되었고, 에스모드 서울을 선택한 이유는 일단 서머 스쿨을 수강을 하면 이제 그 시험을 보고 바로 일 학년 이 학기로 편입을 해서 커리큘럼을 이어나갈 수가 있어서 이제 개인적으로 시간이 부족했던 저한테 좀 이렇게, 어, 좀 필요한 부분들이라고 생각을 해서 에스모드 서울을 선택을 하게 되었고, 또 뭐 다른 여타 국내에 있는 패션 스쿨들과 비교를 해봐도 커리큘럼이 굉장히 잘 짜여져 있고 실제로 사-, 현업에서 근무하고 있는 동문들도 많아서 좀 약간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도움을 받고자 에스모드 서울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어, 제가 늦게 입학을 해서 항상 나이가 많은 학생이었기 때문에 되게 형으로서 좀 부담이 있었는데, 그래도 이제 같이 다니는 동기 동생들과 이제 뭐 밤새서 같이 작업도 하고 그러면서 이제 전우애 같은 게 <laughs> 생겨가지고, 어, 좀 늦-, 만학도긴 하지만 되게 재밌게, 어, 수업하고 졸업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에스모드 서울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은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 전반적인 삼 학년 때가 가장 기억에 남는다고 생각이 되는데, 일단 저희가 저희 삼 학년 때 코로나 때문에 정상적으로 이제 수업을 진행할 수가 없는 상황이었고, 이제 뭐 그러한 와중에도, 와중에서도 이제 뭐 줌 같은 화상 강의라든지 그런 것들을 이제 활용해서 이제 졸업 작품을 하는데 지장이 없게끔 학교에서도 되게 많이 도와주셨고, 또 줌으로 수업을 하다 보니까 이제 개인적으로 작업을 하고 좀 스케줄 같은 거를 좀 능동적으로 쳐내 나가야 되는 상황들이 되게 많았는데, 좀 그런 상황들을 통해서 좀 이제 스케줄 관리라든지 약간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좀 많이 성장할 수 있었고, 또 이제 그렇게 해서 또 졸업작품이랑 결과물이 같이 나옴으로써 더 힘든 시기에 이제 그걸 잘 극복해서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었던 거에 대한 좀 그런 부분들 때문에 삼 학년 네, 시절이 가장 기억에 많이 남는 것 같습니다.
현재 근무하는 솔리드옴므는 저, 제가 이제 졸업작품이 끝나고 바로 그 다음부터, 다음 달부터 타임옴므에서 피팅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었는데, 이제 솔리드옴므 디자인실 구인이 떠서 어, 이제 그 학교에다가 말씀을 드렸더니 이제 학교 행정실 통해서 이력서를 넣고 이후에 솔리드옴므에서 이제 하는 면접을 삼 차까지 있었는데 그 삼 차 면접을 다 통과를 해서 어, 디자인팀에 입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하는 업무는 어, 일단 저는 막내이기 때문에 일단 그래픽이나 부자재, 시즌 부자재 개발, 뭐 시즌 그래픽 개발 같은 것들을 위주로 하다가 이제 최근에는 뭐 저희 솔리드옴므가 또 이제 컬렉션도 하고 커머셜 라인도 동시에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커머셜 라인 쪽 뭐 이제 다이마루 관련 아이템들 디자인이라든지 음, 뭐 이제 그런, 그리고 솔리드옴므에서 따로 이제 편집샵 라인으로 캡슐 컬렉션으로 전개하는 엠엠 라인 뭐 그래픽 개발이라든지 뭐 이런 그런 아이, 그쪽 아이템 핸들링 그런 것까지 같이 하고 있습니다. 어, 졸업 후에 제가 느끼는 교육의 장점은 에스모드는 되게 기성복 위주의 학교이고 실무, 실무 중심 학교이기 때문에 어, 에스모드에서 하는 교육이 이제 되게 실무에 딱 나갔을 때 뭐 작업 지시서를 쓰는 거라든지 뭐 부자재 선택이라든지 뭐 원단 선택, 원단 선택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 좀 많이 도움이 되는 것 같고, 기업 디자이너로서 활약을 하는데 필요한 뭐 작업 지시서 능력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저희 학교 출신들이 잘하는 것 같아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되게 큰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개인적으로 좀 능동적인 부분이 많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실제로 기업에서 일을 해보면 어, 뭐 이렇게 위에서 시키는 일뿐만이 아니고 좀 더 나은 아이디어나 좀 더 괜찮은 아이템, 아이디어들이 있다면 이제 지속적으로 이제 뭐 실장님이나 위에 분들한테 제안을 해줘야 이제 좀 더 좋은 디자이너로서 인정을 받을 수 있는 것은 물론이고, 이렇게 수동적인 것보다는 제가 능동적으로 좀 더 이제 열심히 하려고 하고 좀 더 탐구적인 자세를 가져야지 어, 더 나은 디자인이 나올 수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좀 그런 능동적인 태도를 기르고 함양하는 게 좀 중요하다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운때도 좋고 이렇게 되게 여러 가지로 잘 맞아서 취업, 졸업하자마자 바로 원하는 브랜드에 입사할 수 있었, 있겠, 있었는데, 음, 일단 지금 제가 원하는 브랜드에 들어왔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제 최대한 열심히 배우고 하면서 이제 한 칠, 팔 년 정도는 기업 디자이너로 근무를 할 예정이고, 그 이후에는 뭐 뜻이 맞는 친구들이랑 이제 힘을 합쳐서 어, 이게 멋있는 옷을 하는 개인 브랜드를 하고 싶은 목표가 있습니다. 다른 것보다도 제가 원하는 브랜드에 입사를 하게 되기까지 이런 어떤 생활이나 삶의 태도를 만들어준 학교이기 때문에, 물론 커리큘럼도 되게 좋지만 제가 이제 디자이너로서 생활을 하고 이제 원하는 바를 이룰 수 있는 그런 어떤 성격이나 이제 어떤 생활 태도적인 부분에 있어서 좀 많은 영향을 학교에서 받았기 때문에 좀 그런 부분에서도 저한테 되게 의미가 깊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항상 마음을 단단히 먹으시고 열심히 하시다 보면은 되게 좋은 성과를 얻을 수 있을 것 같고, 항상 뭐 남들이 두 번 한다고 두 번 하는 게 아니고 이제 뭐 나는 뭐 세 번, 네 번 하는 좀 더 진취적인 삶의 태도를 가지고 임하시면 언제나 좋은 결과가 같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화이팅 하십시오. <laughs> 감사합니다.